민수기 삼십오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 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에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어, 제가 말씀을 묵상할 때 이게 중요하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질문이거든요. 어, 질문하면서 읽는 겁니다. 민수기를 묵상할 때도 질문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이 말씀 왜 하셨을까? 이 시점에 이 명령 왜 주셨을까? 어, 이런 것들을 좀 질문하다 보니까 조금 더 본문의 의미에 가까워지게 되는 어, 부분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어, 또 제가 하는 질문의 영역이 한 가지가 있는데 이 얘기를 하기 전에 그 쪽성경, 성경을 계속해서 월마다 발행하는 단체가 하나 있거든요. 그 단체의 대표님을 제가 만난 적이 있는데 어, 제가 그 단체 사역에 필요한 그림을 그려드렸습니다.
네, 흔히 있는 일인가 보네요. 이게 놀라지 않으시는 거 보니까. 네, 진짜 변변치 않은 실력으로 제가 객관적으로 봐도 잘 그린 그림은 아닌데 이 그림이 어, 은혜가 되었나 봐요. 제가 에스엔에스에 제가 묵상과 그림을 쭉 올려오던 기간이 있는데 그것을 그 단체 직원분이 보시고 이 그림을 요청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걸 계기로 그 단체 대표님과 대화를 나누는데 어, 당연히 성경 발행하는 곳이고 저도 이제 신학교 때부터 이 묵상이라는 게 참 중요하다라는 걸 그때부터 알았기 때문에 성경 해석하는 것, 묵상하는 것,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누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와 대화를 쭉 나눠오시다가 이제 저를 이제 해석을 해주시는데 제가 성경 해석을 이렇게 할 것 같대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성경을 어, 감성적으로 해석할 것 같다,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을 해보면 그런 면이 저에게 있는데 이 질문할 때 이런 질문을 제가 하게 되더라고요. 하나님 마음 어떨까? 이걸 꼭 질문하게 되고, 이 말씀이 그 당시 이 말씀 듣는 사람에게 어떤 어, 느낌이고 마음이었을까? 본문에 등장하는 이 상황에 처한 사람, 저 상황에 처한 사람, 이 사람의 마음이 어떨까? 여기에 너무 자연스럽게 관심이 가고 묻게 되고 공감이 되고 하는 이제 저를 저도 발견하게 되었는데, 그때 그 대표님도 그 모습을 좀 보셨던 것 같아요. 오늘 본문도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좀 이 의미에 좀 가까워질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도피성을 보면서도 아, 가지게 되는 질문은 이거였어요. 처음에 아, 이게 누구에게 좋은 제도일까? 이게 좋은 제도가 맞을까? 이게 누구에게 좋은 제도일까? 이런 질문들을 좀 먼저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표면적으로 보면 이 도피성이 저희가 무엇인지 잘 알고 있어서 어, 부지 중에 살인을 저지른 자들에게 좋은 제도이겠구나라는 생각을 일단 먼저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삼 절도 보시면 악의 없이 부지 중에 살인을 저지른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사람을 밀치거나 사람에게 무언가 던지거나 해서 사람이 죽었는데 이게 고의면 죽을 죄고 고의가 아니면 도피성이라는 살길을 주신다는 겁니다. 같은 살인 방법, 같은 살해 도구라도 그 동기가 중요하다라는 것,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속성이 여기에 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살인을 저지른 사람의 동기를 보고 살 길을 열어주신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피성이 좋은 제도라면 누구에게 좋은 제도 같이 보이냐면, 근데 먼저는 부지 중에 살인을 저지르게 된 사람에게 참 좋은 제도 같습니다. 근데 반면에 또 이런 의문을 갖게 되는데, 이런 자비와 긍휼에 이의를 제기하고 싶은 사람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 이 상황을 다시 한번 재구성해 보면요. 어, 누가 이의를 제기하고 싶었을까요? 살인을 당한 사람. 근데 이 사람은 말을 못하겠죠. 죽었으니까. 어, 억울하다 못하고 이제 그 친족들이 억울함을 대신합니다. 이 죽은 자의 친족들이 살인을 저지른 사람을 찾아다녀요. 어, 죽이려고, 어, 대신 보복하려고 찾아다닙니다. 그래서 오늘 구 절부터 쭉 이어지는 도피성에 대한 내용을 쭉 한번 보시면 보복하려고 찾아다니는 이 사람에 대한 언급이 어, 많이 등장합니다. 십이 절에는 복수할 자, 십구 절에는 피를 보복하는 자, 이십일 절에도 피를 보복하는 자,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칠 절에도 피를 보복하는 자라고 등장을 합니다. 어, 오늘 읽었던 본문 중에 이십사 절 말씀에도 그 얘기가 등장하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어, 여기서 친자는 가해자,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고요. 피를 보복하는 자는 이 피해자의 친족들을 말합니다. 어, 이거는 그 당시에 하나님이 괜찮다 하셨던 살인입니다. 친족들이 죽은 사람을 대신해서 살인자를 죽이는 것. 어, 옛날 성경에는 보니까 보수하는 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어, 이 의미를 찾아보니까 보존하여 지키다 라는 뜻이고요. 이 단어의 원어가 고알입니다. 어, 고엘제도 아시죠? 이 원어의 뿌리가 같더라고요. 친족으로 이루어진 가족 공동체 중심의 그 사회 가운데에 서로의 생명이나 재산, 물질 그리고 가문이 잘 지켜질 수 있도록, 보존하여 지켜질 수 있도록 했던 제도입니다. 그래서 고엘 제도가 여러 모양으로 나타나는데 어, 여러분이 가장 익숙하실 만한 것이 서로의 대를 보존해 주는 것. 그래서 어떤 사람이 자식이 없이 죽었을 경우에 친족 공동체에서 그 사람과 가까운 순서에 따라 죽은 사람의 아내와 결혼해서 대가 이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가난해서 자기의 땅을 팔게 되었을 때 가까운 친족이 그것을 물러올 수 있게, 그래서 그 땅이 보존되고 지켜질 수 있도록 하기도 합니다. 어, 이 동일한 원리가 땅이 아니라 사람에게도 적용이 되는데요. 어떤 사람이 가난해서 종으로 팔려갔을 경우에도 가까운 친족이 고엘이 되어서 그에게 종에서 자유케 하는 구원자가 됩니다. 어, 이런 규례들이 레위기에 쭉 기록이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특이하게 뭔가 대신 갚아주거나 살려주는 상황이 아니라 이렇게 받는 상황들도 등장하는데, 민수기 오 장에 어떤 사람이 피해를 당했는데 피해를 당한 사람이 죽어요. 그러면 가장 가까운 친족이 고엘이 되어서 그 피해의 보상을 대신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어, 피를 보복하는 자, 이것도 고엘 제도의 하나입니다. 죽은 자의 친족들이 모여서 이 사-, 살인 사건이 일어나면 먼저 의논을 하는데 이걸 어떻게 처리할까? 결정된 내용을 따라서 가장 가까운 친족이 이 피해 복수를 대신하게 됩니다. 어, 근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도피성이라는 제도가 주어진 것은 고엘 제도가 악한 것으로 또 잘못된 것으로 사용되어지는 그 부족한 점을 이제 보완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피를 보복하는 자들, 피해자의 고엘은 가까운 가족이 죽었다는 것에만 먼저 집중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고의인지 아닌지는 그들에게 일차적으로 중요한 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스스로 다스리기 어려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 곳에서, 이런 상황 속에서 어, 필요 없는 살인, 더 과한 보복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시는 겁니다. 아, 이런 상황 속에서 도피성 제도를 통해서 가해자만 보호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 명확한 판결을 받게 하셔서 모두가 그 은혜 가운데 보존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이 판결 가운데에서도 한 명 이상의 증인을 두게 하시는데 억울한 죽음이 생기지 않도록 하시는 거겠죠. 근데 만약에 상황들을 좀 생각해 보면요, 만약에 증인 한 명의 말만 듣고 판결했다가 거짓이라면, 어, 그래서 억울한 죽음이 생기면 또 억울한 죽음을 당한 가해자의 친족이 또 고엘이 되어서 또 피해자의 살인자가 되고, 이 살인이 계속 반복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 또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가해자가 판결받기 전에 이제 감정을 다스리지 못해서 그 고엘 제도의 일을 행하려 했던 사람이 살인을 저질렀는데, 근데 상황을 또 알아보니까 부지 중에 저지른 살인인 거예요. 그럼 또 억울하게 죽은 살인자의 가족이 또 살인을 저질러야 합니다. 이해되시죠? 저도 말하면서 상당히 복잡한데 <laughs> 네, 살인이 반복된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죽고 죽이는 것이 반복될 수도 있는 겁니다. 도피성 제도는 이런 상황들을 방지하는 방법이 되는 거예요. 피가 계속 악순환되는 것, 피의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 누가 누구에게 좋은 제도입니까 물었는데, 표면적으로 보면 일 차적으로는 부지 중에 살인 저지른 사람에게 좋은 제도가 맞습니다. 근데 부지 중에 살인 저지른 사람, 그리고 살인 피해자의 또 고엘, 또 이, 이 상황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살인들, 또 그, 그로 인한 어, 죄를 짓는 사람들, 이 연약한 인간 모두를 위한 제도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연약한 판단력, 감정에 쉽게 휘말리는 우리의 연약함, 이러한 상황 가운데 이 피의 악순환의 중심에 서지 않도록 하시는 겁니다. 이 악순환을 끊게 하신 은혜가 이제 도피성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피성은 영적인 의미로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유일하게 살 수 있는 길, 이게 도피성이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을 보시면 도피성 규례와 어, 밀접하게 연관이 돼서 언급되는 사람이 있는데요. 대제사장입니다. 어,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어, 부지 중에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 도피성에 피할 수 있는데 이십오 절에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을 보니까 대제사장이 죽으면 고향 땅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좋은 방법인가? 일단은 그 뒤에 있는 의미를 살펴보기 전에 이게 괜찮은 방법인가? 이것도 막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생각을 해보니까 어, 이런 만약이라는 예를 한번 들어봤는데, 대제사장이 팔십오 세일 때 도피성에 누가 들어왔는데 대제사장이 팔십육 세에 죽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일 년 만에 자유를 얻습니다. 근데 이 대제사장이 오십 세 정도일 때 도피성에 들어온 사람은 삼십 몇 년을 여기 살다가 자유를 얻는 거예요. 근데 도피성에 왔던 사람 중에 이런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대제사장보다 자기가 먼저 죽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도피성에 갈 상황이 아니어서 이게 공감이 잘 안 되실 수 있는데 억울하지 않, 않을까요? 이게 누구는 일 년 있다 나오고, 누구는 삼십 몇 년 있다 나오고, 누구는 영영 못 나오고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대제사장이 왜 등장하고 이렇게 비합리적으로 보이는 이, 이 방법이 왜 제시가 되었을까, 이것들을 좀 생각해 보니까 어, 대제사장이 죽음과 죄인의 자유와 연관이 되는 것, 이것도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우리 예수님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래요. 죽음으로 죄의 값을 대신하여 죄인을 자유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온 지 일 년이든 삼십 년이든 이건 상관이 없고 죽음의 값으로 자기의 죄값을 대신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되는 거예요. 어, 우리 이십이 절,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어, 삼십삼 절에 피가 땅을 더럽히는데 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이 땅을 깨끗하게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근데 삼십이 절에는 도피성에 피한 자가 속전을 내고 그 값을 지불할 수 없도록 또 하셨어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어, 죄의 대가를 지불할 수 있는 건 대제사장의 죽음입니다. 자기 죄의 대가를 자기가 지불할 수 없고 자기 죄의 대가를 자기가 지불해서 땅을, 땅을 깨끗하게 할 수도 없는 겁니다. 죽어야 하는 죄인의 피값을 대신하는 것. 대제사장의 목숨이 그 당시에 그런 은혜가 있었다면 어, 지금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피값이 주어진 것입니다. 죽어야 하는 죄인의 피값을 대신하는 것. 하나님의 그 두 가지 큰 속성이 여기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공의의 속성과 사랑의 속성. 이 속성의 완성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하나님이 공의로우셔서 죄는 심판하셔야 되고, 그런데 죄인을 살리고 싶어 하시는 사랑하심이 있고, 그래서 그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이 본문의 대제사장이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러한 은혜를 예표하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도피성 되어주시고 나의 죄를 대신 지신, 나의 죄값 대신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늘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고 살 길을 여시는 이 은혜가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근데 추석을 지금 저희가 지나가고 있는데 이 부분을 좀 생각하고 묵상해 가면서 이 은혜가 우리만의 은혜가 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이 가족 구원에 대한 것이 거룩한 부담으로 다가오는 이 우리 명절인데요. 어, 저도 외할머니가 연세가 좀 있으시고 몸도 안 좋으시고 치매도 조금 있으시고, 어, 근데 최근에 다치셔서 병원에 계시다가 요양원으로 이제 이동을 하셨는데, 어, 사역한다는 핑계로 손자 손녀가 진짜 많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육남매이시니까 손자 손녀가 진짜 많은데 이제 저만 못 가본 상황입니다.
어, 그러다 또 이제 최근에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글을 하나 봤는데 후배 목사님의 글이에요. 이 후배 목사님도 바쁠 텐데 이런 글을 올렸더라고요. 어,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수시로 가서 복음을 전했다는 내용, 그리고 남겨진 외할머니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면서 노력해야겠다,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 후배 목사님도 동일하게 바쁘고 또 바쁜 사역자인데도 그렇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고 좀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우리가 어떠한 환경, 여건 상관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 누군가에게 전해야 되고 또 가까운 가족이면 더더욱 그러해야 될 텐데 어, 그러지 못하였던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 예수님의 그 은혜, 우리 너무 잘 알고 있고 귀한 은혜로 우리가 받고 있지만 은혜가 또한 우리 가족에게도 잘 흘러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이미 받은 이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가족에게도, 특히 믿지 않는 가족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저와 함께 결단하시고 또 복음을 전하기 위해 또 애써, 애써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도피성에 담겨있는 이 은혜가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기회 주시고 은혜 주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어, 속성을 우리가 먼저 발견하게 됩니다. 어, 근데 이건 우리의 입장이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도피성이 가지는 의미는 무엇일까라고 또 질문해 보면 어, 오늘 삼십사 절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어, 사람의 입장에서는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살 길을 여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삼십사 절 말씀처럼 땅을 더럽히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하나님이 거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것도 또 생각해보면 우리 입장에서의 은혜가 맞습니다. 삼십사 절 보니까 거기에 거하시려는 이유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기 위해서입니다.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에 하나님은 이 땅이 어떤 땅이 되어야 하는지 분명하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아, 이 시점에 이 도피성, 이 살인에 대한 것들, 아, 이 규례가 왜 주어지고 이게 왜 중요할까 생각해 보면 그 땅이 어떤 땅이 돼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그 땅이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이루어지고 자비와 그런 은혜가 이루어지는 땅도 되어야겠지만 하나님의 공의, 그 거룩이 드러나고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이 더럽혀지지 않는 땅, 이런 땅이 되도록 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게 다 누굴 위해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다라는 겁니다.
어, 육의 것만 바라보고 젖과 꿀이 흐르는 것에만 집착하고 불평하고 원망했던 그 연약한 이스라엘, 그들의 과거, 그들의 지금, 어, 이런, 이런 상태 가운데에 하나님과 동행하고 영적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장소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지금 분명히 말씀하시는 겁니다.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있는 지금, 어, 이 은혜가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돌아봤거든요. 삼십사 장, 삼십삼 장부터 이어지는 과거의 일들, 그 지점 지점들을 돌아보면서 은혜를 돌아봤을 것입니다. 이 은혜가 시작됐던 시작점, 그 과정 말고 시작점은 출애굽이잖아요. 이스라엘이 추-, 출애굽했기 때문에 가나안에 갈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출애굽의 이유가 가나안에 들어가는 목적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출애굽을 왜 했을까? 이 목적이 무엇이었을까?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종에서 해방되는 것, 하나님이 고통소리 들으시고 여기서 건져주시는 것, 새로운 나라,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민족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큰 목적처럼 보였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어, 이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출애굽 과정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에게 전할 때 어, 반복적으로 전했던 이야기 중에 이런 게 있거든요. 내 백성을 보내서 나를 섬기게 하라. 여기서 섬기게 하다라는 건 예배하게 하라라는 뜻이잖아요. 내 백성이 나를 예배하게 하는 것. 이게 출애굽의 이유였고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신 목적도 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에게 예배를 엄청나게 강조하시고 예배를 가르치시고 또 이제 약속의 땅은 마음껏 하나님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예배하는 백성, 예배하는 나라, 예배하는 민족, 그리고 가나안은 예배하는 땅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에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거하시는 땅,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땅이 되는 겁니다. 거하시고 함께 하셔서 뭐 하시는 거냐면 교제하시는 거잖아요. 이스라엘은 하나님 예배하고 하나님은 예배 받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땅이 거룩해야 되는 것이고 더럽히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피 흘리는 것으로 더럽히지 말아라. 우상과 죄를 진멸해라. 동일한 의미 아니겠습니까? 어, 삼십오 장의 첫 부분, 시작 부분을 좀 우리가 어, 돌이켜보면 레위인들에게 주어지는 성읍에 대한 말씀입니다. 레위인들이 총 사십팔 개의 성읍을 받게 되는데 레위인들이 이스라엘의 각 지파에 흩어져 살게 하십니다. 어, 그래서 레위인들이 각 지파들의 그 영적인 영역을 돕게 하세요.
레위인들이 각 지파들에 가서 율법도 가르쳤을 것 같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지도도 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레위인에게 주신 이런 영적인 의무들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레위인들을 흩으셨다라는 걸 보면 이러한 은혜, 이러한 그 예배 중심, 믿음 중심, 하나님 신앙 중심, 이 믿음들이 이스라엘 전체에 그리고 그들이 거하는 가나안 땅 전체에 세워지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예배의 민족, 예배의 백성, 예배의 삶, 예배의 땅, 각 지파 모두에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예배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주신 약속의 땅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출애굽 시작부터 그리고 그 과정에서 예배를 강조하시고 예배를 가르치셨고 이제 가나안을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도 이 주시는 말씀들을 보면 그 땅이 잘 지켜지고 그래서 하나님이 거하실 수 있고 그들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예배할 수 있는 것에 대한 이 중요성을 계속 강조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어, 적용해보면요, 저와 여러분이 영적 출애굽을 경험한 사람으로 그런 은혜가 있는 사람이 맞다면 저와 여러분도 거하는 땅, 거하는 곳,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우리 인생 자체가 예배 중심이 되어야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도피성 되신 우리 예수님의 그 은혜를 바라보면서, 우리 죄값 대신 지고 가신 예수님의 그 은혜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거하는 곳곳 삶의 현장, 그 순간순간들을 예배의 현장 되게 하는 겁니다. 더 깨끗하고 거룩하게 만들어서 하나님 거하시는 곳, 우리와 함께 하시는 곳 만들어가는 겁니다. 삶의 현장을 그렇게 만들어가는 게 참 어렵겠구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세상의 구조가 거룩하기 힘들고 정직하면 돈 벌기 힘들잖아요. 성경적으로 살아가면 어려운 게 세상은 맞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그것을 거룩하게 만들어야 거기에 하나님이 거하시고 예배의 장소가 되고 하나님 역사하시는 현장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약속의 땅 코앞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미래를 꿈꾸게 될 거예요. 근데 이들이 그리는 그 미래 가운데 정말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게 삼십사 절 같아요. 그것을 거룩하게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 거하시는 예배의 장소로 만들어 가는 겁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도 믿음이 있기 때문에 소망도 있고 하나님 허락하신 미래를 꿈꿔 가면서 삽니다. 나를 위해 예비하신 축복, 형통, 적과 꿀우게 하실 것들, 우리 육적인 삶에 허락하실 것들을 자꾸 꿈꾸고 미래를 바라보게 돼요. 근데 거기에 우리를 왜 인도하셨고, 왜 거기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셨고 머물게 하셨고, 그곳에 형통과 축복 주셨으면 왜 주셨고, 이것들을 우리가 먼저 기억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거기가 더 거룩한 땅으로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거하시는 땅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더 은혜롭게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피로 더럽히고 어, 우상과 죄로 더럽히면 가나안에 온 목적이 사라지는 거거든요. 출애굽한 이유가 사라집니다. 출애굽하게 하신 목적 중에 자유케 하시고 또 하나님 백성을 부르시고 또 이끌어 오신 목적, 가나안 땅에 오게 하신 그 목적들이 다 의미 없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을 죄의 종에서 출애굽하게 하시고 가나안으로 인도하게 하신 그 목적들, 어, 그것들을 먼저 기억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삼십사 절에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라고 하실 때 이 있음이니라 라는 단어가 어떤 장소에 장막을 치고 거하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이 이렇게 거하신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거룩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거하시는 성막, 성전을 어, 거룩하다라고 하셨고 그것 중에서도 지성소는 지극히 거룩한 곳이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더, 들어가는 대제사장도 정결해야 됐고 거룩해야 됐습니다. 이 거룩이 침범받으면 죽기도 했어요. 아, 근데 참 놀라운 은혜는 이처럼 거룩한 곳에만 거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삶의 현장에도 찾아오시겠지만 임하시겠지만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심령에 장막을 치고 거하신다라는 겁니다. 가나안을 거룩하게 하시는 것이 중요했어요. 거기에 하나님 거하시니까. 같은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의 심령도 그래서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더 깨끗하고 거룩해야 되는 겁니다. 그 땅도 그렇게 거룩하길 바라셨으면 우리의 심령은 얼마나 깨끗하고 거룩하기를 원하실까? 아, 이 하나님의 마음도 우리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의 심령 그리고 여러분이 거하는 곳, 삶의 현장, 이 모든 영역들을 어, 거룩하고 정결한 예배 현장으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곳에 하나님 만나시고 또 임재하셔서 동행하시고 베푸신 은혜 가운데에 어, 그 축복과 영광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